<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찾아뵙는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요. 어, 한 주를 시작하는 이런 월요일인, 월요일이니만큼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호랑이님, 유용루비님, 황금별님, 권경희님, 돈나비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의 주제는요, 서울보다 더 오른 지방의 부동산? 지금 주목해야 할 경매물건 삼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면요, 우선은 뉴스를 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난주부터 뉴스에 되게 많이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서울 위주로 지금 연태까지 강남 삼 구와 용산을 시작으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다. 예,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왔고, 어, 거기서 양극화가 되면서 강남과 용산은 더 오른다는 얘기들 되게 많이 나왔는데, 그 강남 삼 구와 용산 이외에도 그 인근인 마용성, 아, 마포와 성동, 그리고 뭐 광진, 그리고 이런 그 강남 삼 구 오를 때 오르지 않았던 서울의 외곽까지 지금 아파트의 가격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뉴스들은 지난주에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요 서울 외, 서울 외 지역에서도 지금 핫한 지역들이 있는데 그런 곳들이 어디냐? 바로 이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지방도 개발 호재 없고 뜬다 하면서 문경, 전주, 춘천 등의 집값이 강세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뉴스, 어떤 곳이 왜 뛰었는지를 간단하게 좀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뭐 다 누구나 좋다고 하는 서울, 예, 좋겠지만 가격이 비싸고 지금 괜히 잘못 샀다가 또 꼭지에 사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 음, 지금 어디를 사든 제일 좋은 거 사는 거 다 좋습니다만, 우리가 단기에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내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 서울 이런 데서 사면은 경쟁이 심해서 싸게를 못 사는데, 지방을 살 때 그 지방 안에서도 가격 방어가, 어, 좀 되고 그리고 수요가 증가하는 오늘 보여드릴 이런 지역에서 그런 단기에 매도 차익을 내는 아파트를 도전한다면 우리가 수익을 더 크게 만들 수 있고 안 팔릴까봐 걱정할 수 있는 이런 걱정들은 다 버려둘 수 있다. 네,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런 지역이 무조건적으로 좋다라고 보기보다는 우리가 잘 이용해서 투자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어떤 곳이 있냐? 음, 첫 번째로 바로 문경입니다. 문경. 케이티엑스 등의 교통망이 개선되다 보니까 올 들어서만 집값이 사 점 이구, 사 점 이구 퍼센트가 급등했는데 요건 서울보다 더 많이 급등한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문경이, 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교통망이 개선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문경에서 판교 쪽까지 오는 게 예전에는 뭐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렸던 게 지금은, 아, 두 시간 이상 걸렸던 게 지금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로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많이 올랐고, 춘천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B 연장에 대한 수혜, 아직 지티엑스가 뭐 개통된 거는 A 노선밖에 없지만 그래도 B 노선까지 연장을 할 계획에 마지막 위치인 춘천이, 어, 거기에 포함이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연장된 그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주. 네, 여기서는 진주가 전주 아닙니다. <laughs> 네, 진주는 제이의 혁신도시 사업을 추진하는 등의 이런 효과 때문에 진주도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전주. 네, 전주는 너무 많이 나왔죠, 이미. 그래서 경매시장에서도 지금, 어, 경쟁이 많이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 어, 문경, 춘천, 진주, 전주, 결국에는 교통망, 이게 가장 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자리, 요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곳들이 확정이 돼 있고 미래의 가치가, 어, 미래에 공급될 예정인 곳들이 많이 오르고 그리고 수요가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럼 이 중에서 서울보다 더 오른 지역은 어디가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어, 문경, 이게 서울의 아파트값 상승률인 이 점 이 퍼센트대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음, 진짜 이, 어, 요게 되게 큰데 지금 최근에만 이십오 년도에만 이런 거니까, 어, 항상 오르던 그런 지역은 아닌데 이렇게 올랐던 데에는 아까 그런 케이티엑스에 대한 교통 연장, 예, 교통 구간의 좋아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냐? 음, 네, 진주. 진주 같은 경우에는 신진주 역세권 개발, 그리고 제이의 혁신도시 사업 추진 등으로 올해 아파트 값이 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다. 근데 이거는 경남에서 가장 많이 뛴 곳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경상남도에서 우리가 아파트로 단타를 하려고 이렇게 보다 보면 진주 많이들 안 보실 텐데, 기왕이면 경남에서 볼 거면 진주를 보는 게 어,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뛴 만큼 수요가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데 하면은 리스크는 많이 줄일 수 있다. 특히나 갈아타기 수요만큼 새 아파트의 공급이 많지 않은 곳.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 지역들 몇 군데 이야기를 했는데, 이 오른 이유가 결국에는 교통, 일자리, 그리고 공급량, 예, 요런 게 이제 문제가 어, 해소된 곳들, 예, 요런 곳들이 많이 오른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또 특이한 지역은, 예, 여기 논산. 논산도 있네요. 논산. 논산은 충남에서 가장 많이 오른 곳. 이쪽은 국방, 국방과 관련된 국가산업단지 조성과 그리고 호남선의 고속화, 개발 호재 등이 이어지고 있다. 네, 이런 곳들이 있어요. 이제 입주 물량들의 감소가 또 영향이 크죠. 이거는 뭐 지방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의 같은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 공급량이 너무 적어요. 예. 그래서 요런 곳들이 이 뉴스를 통해서 보면은 많이 오르는데, 아, 여기 또 있다. 예, 상주. 예, 상주는, 와, 여기는 뭐 예전에 제가 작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상주 아파트값 상승도 되게 많이 오르는 그런 지역인데, 이게 아파트 공급이 뭐 서울처럼 이렇게 많은 지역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매로도 물건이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 매매로는 처음부터 싸게 사기가 어렵기 때문에 단기에 매도하는 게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경매, 공매 투자를 통해서는 이제 요런 문경, 상주 요런 곳들에서 어, 저렴하게만 산다면 좀 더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요런 방향으로 끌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지역들이 어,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왕이면 오늘 설명드린 이런 지역 외에 다른 지역보다는 이 근처 할 거면 이런 곳들도 한 번씩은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샘플로 이 지역들 중에 제가 몇 군데 여러분께 물건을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이 한번 유심히 관심 가져주시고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우선 첫 번째, 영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경상북도 영주에 있는 아파트. 네. 이 아파트는 백일 동 팔백이 호의 아파트고요. 이렇게 대표 사진을 보더라도 아주 신축급의 아파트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주에 위치해 있고 신축급의 아파트가 아닌 이 아파트는 전용 면적 열여섯 평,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한데요. 이 가격은 공동주택 가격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취등록세 중과 없이 누구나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거기다가 가격도 이렇게 일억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한번 유찰돼서 칠천육백만 원 정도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처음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물건으로 한번, 어, 도전해서 천만 원이라도 한번, 예, 벌어보는 이런 경험으로 쌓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영주, 음, 아파트인데 위치도 한번 보면, 네, 이 지방 같은 경우에 우리가 위치를 잘 모르면, 잠깐만요. 예, 위치를 잘 모르면 이렇게 지적도를 통해서 색깔을 보고도 여기가 상업지역인지 주택지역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우리 물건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우측 아래에 이런 상업지역이 크게 돼 있다는 거. 이런 그 지방 같은 경우는 이런 상업지역이 옛날 구도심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상업지역이 이제 노후되면서 주변에 어, 외곽지역으로 어떻게 보면 신도시처럼 생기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이 위치는 제가 정확하게 영주를 가보질 않아서 모르겠지만 어, 여기도 사람이 잘 살고 있는 그런 지역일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린이집까지 이 아파트 단지 인근에 다 몰려 있고요. 그리고 우리 경매물건 아파트 외에도 주변에 주택들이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왼쪽에는 또 일자리까지 있죠. 여기 보면은 네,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산업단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도 조금 공급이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인 것 같은데, 어쨌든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 사진도 한번 보면 네, 아파트 전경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라고 보여지고요. 층도 되게 높아요. 한 이십 층 가까이, 한 십팔 층 정도는 돼 보이는 고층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뭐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팔백이 호, 어, 여기 아주 뭐 깨끗하게 인테리어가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뭐 수리비 조금 감안해서 도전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팔백이 호 요 호실은 이렇게 돼 있어서 향은 남향으로 되어 있고, 어, 이제 평면도가 없네요. 어, 아쉽게도 평면도는 없는데 이걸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조금 같이 보면 백일 동 팔백이 호였죠?
여기 평면도가 안 나오네. 자, 오십사 점 삼오 전용. 네, 요거네요. 칠십이 제곱미터 타입. 여기 보면은 방 세 개에 화장실 한 개의 구조로 남향입니다. 음, 그리고 이 해당 타입은 아파트 전체 내에서 매매 전세 물건 없고 월세만 하나 딱 있는데 천에 오십. 음. 그럼 이 주변에 비슷한 시세를 딱 보면은 어, 여기 매, 매매 물건 하나 나온 게 일억 천오백짜리 하나 있네요. 어. 여기는 안, 없다고 나오는데 어쨌든 매물은 지금 일억 천오백에 하나 나와 있고 강변이 보이는 멋진 조망. 예, 매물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이 아파트 단지 세대수 자체가 이백칠십 세대 정도로 그렇게 큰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어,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실거래를 보더라도 예, 두 달 전에 일억 삼백만 원에 사 층이 거래가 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일억 이상에는 팔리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 그리고 뜨문뜨문 타입별로 거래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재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을 조사해서 우리가 입찰해 보면 어, 되는 그런 물건이고, 이거는 권리적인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예, 이 건물 등기의 최선순위가 근저당권이기 때문에 낙찰받게 되면 이 근저당권 포함해서 모든 권리가 소멸하겠죠. 그리고 임차인도 없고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어서 요거는 그냥 우리가 싸게만 받으면 어, 팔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영주 물건인데, 이 인근에 어 이제 교통 인프라가 개선되어 있고 그리고 미분양 적고 입주 물량이 적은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영주, 예, 문경 옆에 동네 부자로, 아, 동네 문경 옆에 동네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연계 투자할 때 이제 문경의 그런 수요까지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단기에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경, 예, 문경. 네, 문경에 진행하는 아파트, 문경시 점촌동 아파트인데, 요거는 문경의 아파트 매물이 없더라고요. 거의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기 사진 보면 나홀로 아파트 같은 느낌이라 진짜 아파트 같지 않은데, 요것도 일 차에 일억 구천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갖고 왔냐면 아마도 제 생각에는 한 번 또는 두 번은 유찰이 될 것 같아요.
왜? 세대수도 별로 없고 그리고 가격도 싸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문경 지금 가장 전국에서 아파트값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곳 사 퍼센트 이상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고, 안전한 걸 추구하는 분들은 요거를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내가 크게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은 분들은 어, 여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물건은 이렇게 알려드려도 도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음, 나홀로 아파트의 오백이 호 선경 드림뷰 아파트고 전용면적 이십사 평, 그러니까 삼십 평형 아파트 일억 구천 시작입니다. 이 물건도 권리적인 문제 전혀 없고요. 임차인 안 살고 소유자가 살고 있는 물건입니다. 위치부터 좀 보면은 네, 지적도를 딱 보는 순간 이 우리 물건지 바로 옆으로 이렇게 상업지가 크게 되어 있고 옆에 철도 진행하고 있죠. 이게 여기 점촌역 기차역이 지나가는 곳인데 이, 어, 작년부터 케이티엑스 중부 내륙선의 개통으로 판교까지 팔십오 분, 그러니까 한 시간 이십 분경으로 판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시세가 이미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경매 물건은 우리가 조금 더 유찰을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찰을 기다려서 저렴하게 진입해가지고, 예, 시세보다 조금 싸게 파는 정도로 한다면 나홀로 아파트도, 어, 거래가 좀 되지 않을까. 네, 여기 다 신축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물건 인근에도 뭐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네, 이런 학교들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성당, 교회, 노브랜드, 시장, 예, 이런 곳들까지 이 주변 아파트 인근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 사진을 보면 사진이 와, 진짜 심플하게 다섯 장밖에 없네요. 오백이 호 세대 현관문. 아, 요거는 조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 세대 현관문 자체가 조금 노티납니다. <laughs> 촌스러운데, 근데 오히려 건물 외관은 좀 깔끔해 보여요. 일 층에는 필로티로 해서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삼, 사, 오. 우리 오백이 호는 지금 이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오 층 여기에 있어서 사방이 다 트여 있는, 네, 요런 호실입니다. 네, 그리고 향도 남향. 네, 층당 두 개 호실씩 있는데 향이 남향이라, 어, 햇빛이나, 어, 뷰 이런 것들까지도 다 양호해 보여요. 음, 요런 물건인데 이런 거를 일 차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되겠죠? 한번, 어, 네이버 보더라도 이렇게 이 건물 자체가 열네 개의 호실밖에 없기 때문에, 어, 매물도 하나도 없고 거래도 아마 없을 거예요. 음, 거래가 작년에 좀 있네요. 어, 작년 팔월에 칠 층이 일억 팔천팔백. 야, 그러니까 거의 뭐 제 생각에는 지금 감정가 정도가 아마도 시세로 내놓을 만한 가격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시장에서 거래되려면 싸야지 거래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유찰돼야 이제 좀 검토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은 조금 큰 도시 춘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춘천. 아까 말했던 여러 도시들 중에 제가 영주, 문경, 춘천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경쟁이 너무 심하지 않은 곳 중에, 그러니까 아까 나온 지역 중에 경쟁이 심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좀 수익 낼 만한 그런 물건들을 갖고 온 거예요. 음. 이번에는 강원도 춘천에 소재한 대동 다숲 아파트 백사 동 삼백일 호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건물 면적이 사십 평형으로 어, 이게 한 사십팔 평형 정도 되는, 네, 넓은 사이즈의 물건이에요. 그래서 단기에 매도 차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낼 수도 있다. 음, 요거 알고 우리가 더 싸게 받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어, 실거주자가 아닌 분들이 투자할 때는 입찰가를 많이 싸게 들어가야 되겠죠. 음. 이게 감정가 삼억 이천부터, 어, 삼억 삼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번 유찰돼서 이억 삼천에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부터 일주일 뒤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가장 빨리 입찰을 준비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어, 요 물건도 권리적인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최선순위가 근저당권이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가 근저당권이고 낙찰받게 되면 이 근저당권 포함 모든 권리가 소멸하고 그 다음에 임차인 아무 내용 없이, 음, 소유자 거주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어, 시세만 조사해서 입찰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물건의 위치. 네, 춘천에서도 어느 쪽에 있냐? 네, 춘천에서도 이제 북동쪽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춘천역에서 가까우면 더 좋았겠지만, 예, 지하철, 기차역, 지하철역에서는 가깝지는 않고 좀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춘천 시내에서는 대부분이 자동차 또는 버스를 이용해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음, 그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아파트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어, 유아교육원, 그 다음에 주변에 조그만한 아파트들, 네, 다 소재에 있어서 이미, 어, 사람들이 사는 데에 대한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축 아파트도 지어질 예정인 게 눈에 띕니다. 어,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공급이 될 예정이라는 건 그 주변에 구축 아파트도 같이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사진도 보면 이렇게 지금까지 본 아파트들보다 제일 상태가 양호하죠. 예, 햇빛도 잘 들고 세대수도 많아 보이는, 어, 이런 아파트입니다. 백사 동 삼백일 호니까 여기 일 호 라인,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 있습니다. 음. 남향이고요. 그리고, 어, 오늘 평면도가 다 안 나오네, 아파트가. 음, 이것도 사십 평이니까 아마 방이 네 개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잠깐만요. 요거 가격 보면서 한번 구조도 볼게요. 네, 이 제일 큰 사이즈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 이렇게 평면도 도면도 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방이 하나, 둘, 셋, 거실, 주방 이렇게 있는 타입이네요. 근데 전용 면적이 사십 평이 넘는데, 어, 방이 세 개인 거는 조금 특이하네요. 음. 네, 요렇게 생긴 아파트. 그 다음에 낮은 가격 순으로 가격을 좀 비교해 보면은, 어, 나와 있는 매물이 삼억 이천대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사 개월 전에 거래된 내역도 삼억 삼천만 원 이상으로 거래된 이력도 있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는 경매의 감정가가 시세 정도가 되는 걸로 보여요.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만약에 입찰하려면, 어, 단기의 매도를 생각하던 장기적으로 이 년 이상 보유할 걸 생각하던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음, 이 년 이상 보유하는 분들은 그냥 시세보다 싸게 들어가서 사시고, 어, 이 년 보유 후에 팔아도 되고요. 아니면 뭐 실거주해도 되지만 단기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 생각해야 돼서 최소 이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 한 이천만 원 정도는 더 싸게 입찰을 준비해야 되는 이런 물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물건들 그리고 서울보다 더 오른 지방의 부동산 관련된 지역 설명과 그리고 그 지역의 경매 물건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지방이라고 안 좋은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우리가 단기로 팔 때 기왕이면 아예 모르는 동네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들의 위치, 지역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어, 경매 물건 검색하실 때 이런 것들, 어, 위주로 하시면 좀 더 안전하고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음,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채팅창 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오서삼백님, 임혜숙님, 최흥덕님, 김영주님, 네, 반갑습니다. 음, 다시 만나서 뵈서, <laughs> 네, 반갑고 좋네요. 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여러 가지 조금, 예, 이 채널에 관련돼서 좀 이슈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의 신청을 해놓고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어, 지금 오늘 놀러 오신 이 채널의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자주 또 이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은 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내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또 다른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